안녕하세요, 구독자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어, 오랜만에 인사를 드린 것 같네요. 어, 지금은 한 일주일 전부터 좀 보도블록을 깔고 있고요. 어, 오랜만에 하는 나라시라서 적응 좀 하고 할 겸 해서 좀 영상이 좀 늦어졌습니다. 촬영하는 게. 어, 오늘 작업은 뭐 보도블록 까는 거라 우선은 모래 양이 많아서 뒤로 지금 빼고 있고요. 빼고 난 다음에는 다시 그레이딩 빔 가지고 음, 나라시를 하고 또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. 여기 현장도 이제 보도블록을 끝으로 해서 마무리 될 것 같고요. 어, 모래 나라시 하는 데 있어서 그레이딩 사용하면서 영상을 보신 분들 궁금한 사항 있으면 제가 성심성의껏 어, 댓글 남겨드릴, 남겨드리도록 할 거니까 어, 댓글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요. 그럼 영상 재밌게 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간만에 고래나라시를 하려고 했더니 잘 안되는 것도 있어서 동영상을 찍지 않다가 어, 그나마 좀 나아지는 것 같아서 영상을 좀 찍어 봤습니다. 어, 제가 요즘 음, 틸트 로테이터를 어, 엔콘으로 바꿔야 되나 하는 아주 그냥 심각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주변에 여기 다른 공정에 장비도 있고 거기에 그 장비에 지금 엔콘이 달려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보면서 <laughs> 네트워크를 함에 있어서 자, 자주 바가지도 바꿔야 되고 프레카도 바꿔야 되는데 참 어떻게 보면 솔직히 좀 부럽더라고요. 일을 뭐 빨리 해서 어, 빨리 하려고 하는 목적이 아니라 이게 보면 운전자 입장에서는 내리지 않고 그걸 처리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좀 메리트가 아주 많은 것 같아서, 어, 그리고 엔콘이라는 회사가 꽤 오래 삼십 년 넘게 사십 년으로 알고 있어요. 사십 년 되는 회사이기 때문에 또 믿음감도 있고 해서 지금 바꿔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고 지금 심각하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결정이 난다 그러면은 음, 바꿀 것이고, 그렇지 않다, 어, 한 일, 이 년 더 버티자 한다 그러면은 아직 결론은 도달하지 않았어요. 지금 고민을 지금 심각하게 하고 있는 와중이고요. 어, 그래서 바꿈으로 해서 제가 나아진다고, 어, 느껴지면은 하겠는데 지금 상황에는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뭐 연장 탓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, 어, 금전적인 부분도 있고 해서, 어, 어떻게 해야 되나 하고 망설이고 있습니다. 다음 영상도 아마 보도블록을 찍게 될 것 같아요. 제가 그때 보도블록 거의 마무리 단계에 해서, 어, 여러분들한테 다시 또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수고하세요.